지금 어, 얘 베리 단발머리를 리페인팅을 다 시켰는데 준비물은 물감 흰색 요런 쬐깐한 붓 한 개랑 요색 색연필이랑 그리고 이 색이랑 요 색, 입술에 일단 빨간색으로 포인트를 준 다음에 그 겉에를 이렇게 다 칠했더니 이렇게 됐어요. 그리고 브러쉬, 브러쉬랑 또 다양한 색연필 색깔들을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돼요. 그리고 물감이랑 손가락이 필요합니다. 이렇게 해서 안 예쁘지만 그래도 나름 잘 완성된 것 같아요. 보심, 지금 화면상으로 보기에는 여기 겉에가 더 진하고 여기 속에가 더 연해요. 실제로도 그렇고. 안녕.